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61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30살 우주 신계에서의 내 영의 전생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30대 초반 만화 같은 우주 신계 이야기, 이 땅의 종교와 관련된 신의 계열과 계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D연합수도원에서 기도수도하면서 알게 된 우주신계 이야기는 정말 만화보다도 더 만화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미의 도사님께서도 살아생전에 이 신계의 공부는 사람이 닦을 수 있는 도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내용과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기도 수도를 통해서 드러나고 알게 된 신적인 상황들은 아무리 상상력이 뛰어나다고 해도 도저히 전체적인 신의 원리와 체계를 알지 못하고서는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우주 신계에서 신의 계열과 계보가 이 땅의 종교와 연관된 상황만 살펴봐도 전체 우주 신계의 역사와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의 한 종교 틀에서만 바라보는 시각에서 벗어나 전체적인 면에서 바라보면 충분히 생각해보고 수긍할 만한 내용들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우주 신계의 역사에서는 천사신과 신장신, 신선신의 계열이 있는데 이것을 이 땅의 종교와 연관지어 본다면 크게 천사신은 기독교와 천주교를 비롯한 범성경권의 종교 계열에서 이야기하는 신들이고, 신장신은 대부분 불교 계열에서 이야기하는 신들이며, 신선신은 대부분 유교나 도교 계열에서 이야기하는 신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주 신계에서 선교 계열을 관장한 신은 여호와 신이었고, 불교 계열은 아미타불 신, 유교 계열은 네필림 신이었다고 했습니다. 이 땅의 역사에서도 수많은 종교 전쟁이 있었던 것처럼 우주 신계에서는 이 땅의 역사 이전에 이미 오래전부터 하늘의 패권을 두고 우주 신계에서 치열한 신들의 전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천사신 계열의 여호와 신은 만왕의 왕이 되었고, 신장신 계열의 아미타불 신은 84,000 왕의 왕이 되었고, 신선신 계열의 네필림 신은 5만 왕의 왕이 되어 수조 억겁년 동안 하늘의 최고 권좌를 두고 끝없는 신의 전쟁을 하던 시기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우주 신계의 만화 같은 이야기 속에 전해지는 신의 원리와 기도 수도법을 통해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 인신을 성장시켜 가고자 했던 곳이 D연합수도원이었습니다. 물론 D연합수도원에서 말하는 우주 신계 이야기와 그와 관련된 기도 수도법은 훨씬 더 복잡하고 구체적인 내용들이었지만 여기서는 그냥 단순하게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 또한 D연합수도원에서 기도 수도를 통해 신의 세계 원리를 알아가고 우주 신계와 이 땅의 종교와 연결된 신적인 상황들을 공부하고 영성에 대한 의식을 확장해 갈 수는 있었지만 그 모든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기엔 한계가 있었고 만화보다도 더 만화 같은 이야기라서 그것을 믿어주는 사람들 또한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